자, 반갑습니다. 자, 일단은 너프가 됐어요. 제드 표창딜이 이제 보면은 70에 210까지 돼 있고, 이 스킬 데미지가 이제 70에서 65 전구간 5 다운되고, 사용 대기 시간이 이제 4초로 됐는데, 이게 너프냐?
환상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
일단 너무 라인전이 편안하고 로우 리스크의 하이 리턴인 캐릭터다.
미니언
그러니까 초반 날먹이 아예 안 된다는 거야. 아, 그럼 당연히 초반 날먹하면 안 되지 하는데, 초반에 날먹한 걸로 후반을 보는 애기 때문에 초반 딜이 25가 날아갔다? 좀 심각한 수준이거든요, 이게. 굉장히 좀 너프는 크게 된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는. 자, 1엘이기 때문에 라인 밀지 않겠습니다. 야, 이거 너무 <laughs> 아닌가? 아, 이거 지금 표창 두 번 들어간 딜인데? 아니, 표창을 4번 맞춘 애랑 평 W 딜교한 애랑 딜이 똑같아 버린다고? 와, 잠깐만, 이거 너무 약한데? <laughs> 잠깐만요? 이렇게 약하다고? 풀 써줘. 아, 아니 이걸 왜 풀을 안 쓰는 거야?
퍼스트 블러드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안 죽는다, 안 죽어. 걸어도 안 죽어요. 해봐라, <laughs> 마오카이야.
패배.
와, 아니 이 정도면 뭐 제드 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? 너무한데 진짜로.
퍼스트 블러드.
와, <laughs> 야, 마법사 미니언이 생표창 맞고 안 죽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보여줄까? 이게 3표창 딜인데? <laughs> 이게 맞나? <laughs> 진짜. 얘가 OP라고? 레넥 다 올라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뺄 수 있나? 빼기만 하면?
원래 레넥이 어려운 건 맞지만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.
몰라.
이게 표창을 맞춰도 피가 안 까지니까 로밍 가는 걸 막을 수가 없어요.
아, 되나?
자연스럽게 스노우볼이 굴러가서 게임이 터지게 됩니다.
아, 저게 안 죽어! 아, 씨발, 너프 저는 잡았잖아! 와, 이거 너프 너무 심한데? 아, 진작 죽는 건데, 저건. 나이스. 풀어라. 그럼 어떡해! <laughs> 내가 어떡할까, 얘들아! 이 새끼는 오른한테 궁쳐 찍고 있네, 이 씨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너가 원하는 대로 했잖아. 아! 아니, 네가 궁 좆같이 썼잖아. 네 잘못 있잖아, 개새끼야.
아, 아쉽네.
패배.
어, 좀 아쉬운데요? 자기야?
오케이. 파가 빗나간 타이밍에 딜교 야무지게 잘 때려. 잠깐만, 잠깐만.
아, 씨발. 와, 저게 살아? 와, 렙업해서 살았네.
그렇지. 오! 좋았다! 와, 진짜 잘했다. 와, 방금 마지막까지 1호 째고 한 거. 베스트 판단. 오케이. 딜교 좋고.
그래, 좋습니다. ICS 못 먹자면 이득이죠.
오케이. 아, 아쉽다. 그냥 빠르게 돌아갈걸.
카트!
수고 병신아.
이게 킬각인지 몰랐을 거야 리신아. 그러니까 그렇게 까불었지.
리얼.
어? 몰라. 그냥 억까해. <laughs> 궁 못 맞춰도 된다. <laughs> 와. 아니 힘 차이가 너무 심각하다. 전판 우리가 처맞는 느낌이 이랬을까? 안 돼!
어,
연패를 요대로 끊다니. 아, 오늘 장장 3시간 반 정도 했는데
한판 이겼다.
한 판 이겼네.